안녕하세요, 세계정복보입니다. 오늘은 비가 오네요. 가을비? 자, 가을비, 가을이 아니고 겨울 같은데 좀 추운데요. 자, 오늘은 뭐냐? 자, 오늘은 요 녀석입니다. 요 녀석. 자, powkiddy x39 pro. 요게 엑스 삼십구도 있고 프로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 자, 요 녀석을 제가 전에 엑스 칠십 샀는데 그건 너무 크고 조작이 좀 안 좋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그거보다 좀 작고 좀 더 화면이 나은, 예, 그거를 한번 골라봤는데, powkiddy x39 pro 레트로 미니 게임기 사 점 오 인치 ips. 어 그래, ips 이거 중요하죠. 자, 광고를 한번 보겠습니다. 그래, 요 녀석이 엑스 삼십구라, 삼십구를 요새, 그러니까 엑스 삼십구를 리뷰를 많이 했더라고 보니까, 그 땜빵티비나 아니면은 뭐 무적풍화륜, 예, 대표적인 그 게임기, 네, 리뷰하시는 분들이, 어, 근데 요거 뭐 그냥 괜찮다고, 예, 얘기를 들어가지고 하는데 요게 있더라고요. 조금 화면이 조금 더 크고 ips 화면으로 이제 해상도가 더 좋고 배터리도 좀 더 늘었네요. 어, 그래서 요 녀석으로 했습니다. 가격도 보면은 레트로 게임기가 powkiddy는 그렇게 안 비싸거든요. 엠버닉은 좀 비싸고. 그래서 예, 요 녀석을 한번 질러봤습니다. 자, 색깔은, 예, 색깔은 약간 우중충하죠 사실. <laughs> 자, 어, 저는 육십사 기가로 주문했거든요. 자, 요 녀석을 한번, 오. 자, 일단 게임기가 있고, 게임기가 예, 딱 누워서 하기 좋은, 예, 사이즈거든요. 보니까 설명서 있고, 선, C타입, 끝.
자, 요 녀석이 예, 크기가, 크기가 딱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. 리모컨 크기, 제 뺨이 쫙 펴면은 한 이십 정도 되니까, 예. 오, 아담하고 귀여운데요? 밑에는 예, 제가 육십사 기가를 시켰거든요. 육십사 기가고, 요거는 예, 조이스틱 같은 거 연결하는 거 일, 이 두 개고, 위에는 전원하고 요거는 티비 연결하는 거고, 요거는 티비 연결하고, 헤드폰 연결하는 거 있고, 볼륨 조절 있고, 전원 스위치 있고요. 그리고 알 원, 알 투. 뒷판이 너무 평평한, 평, 뭐고, 평평한데? 자, 오픈, 뭐가 없습니다. 보통 요 조이스틱이나 예, 아날로그 스틱이 스트리트 파이터 투 해가지고 장풍이나 오류겐만 잘 나가면은 예, 성공이거든요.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. 장풍, 오류겐. 그거만 나가면 뭐 크게 문제가 없던데. 아, 그리고 이게 보호 필름이 붙여져 있는 것 같아요. 보면 지금 예, 괜히 건드렸다가 예, 기포 들어갈까봐. 근데 어, 붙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요 녀석이 한 십 일 정도 걸렸나? 어, 생각보다는 예, 날짜 계산하니까 조금 빨리 온 편이긴 하고요. 저번에는 막 한 십오 일, 이십 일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, 자, 요 녀석 한번 캐보겠습니다. 자, 이 구동되는 프로그램은 엑스칠이랑 거의 똑같을 것 같아요. 그 리뷰 영상이나 이런 거 봐도. 그리고 제일 문제되는 게 이거 화면 비율 바꾸는 게 옛날 거는 있었는데 요즘 버전에는 없어졌다는 얘기가 있거든요. 아, 그것도 중요한데 비행기를 이렇게 막 느려서 느려진 화면으로 하면은 좀 그렇더라고요. 차라리 작더라도 한 요 정도 되는 예, 화면 비율로 하는 게 차라리 나은데, 그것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잠깐 예, 만져봤는데 어, 장풍은 잘 나가는 것 같네요. 자, 일단 육십사 기가를 시켰는데 게임은 예, 오천육백팔십칠 개가 있습니다. 개가 있고, 게임 세팅을 예, X 게임 세팅을 들어가 보면 language 영어랑 중국어. 저는 처음에 영어로 돼 있더라고요. 보니까 영어로 돼 있고, 테마 테마 이게 원이고 투고, 어? 전에 거랑 예, 테마가 다르네요. 자, 음. 어, 이번에는 테마가 세 개 다 괜찮은데? 어, 세 개 다 괜찮은데요? 그리고 백라이트, 예, 요거 밝기인데 잠깐만요. 처음부터 이렇게 해볼게요. 아, 어둡죠? 자, 조금씩 밝아집니다. 자, 최대 밝기로 하고, 아, 이건 꺼지는 거, 예, 십오 초 후면 꺼지는 걸로 할까? 십오 초 후면 꺼지는 걸로 하고, 이어폰 볼륨. 아, 그래, 아까 게임하는 도중에, 예, 게임하는 도중에 이거 위에 볼륨 버튼을 막 눌렀는데 조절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보니까 여기 들어와서 해야 되는 건가? 건가? 어, 그건 좀 불편한데. 그래. 그리고 그거는, 그리고 밑에 거는 막 지워지고 이런 거라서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고, 자, 어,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고, 타입하면 플스까지 있습니다. 플스가 한 백 개 정도 게임이 있던데, 어, 근데 이상하게 이번에는 예, 보면 이미지가 그렇게 예, 어, 조금 예, 다른 것 같기도 하고, 예, 제가 얼마 전에 했던 그 엑스 칠십 예, 그거랑, 아, 근데 이게 최대 단점이 그 비행기 게임할 때 화면 비율 그게 변경이 안 되더라고요. 게임 도중에도 제가 들어가서 해봤는데 게임 화면 비율 바꾸는 건 없고요. 그리고 여기서도 없고, 일단 뭐 장풍 잘 나가는 거에 만족해야 되나? 예, 장풍만 잘 나가도 예, 크게 지장은 없죠. 그리고 아, 그러니까 이게 비행기 게임이 차라리 화면이 작더라도 이렇게 비율이 맞았으면 좋겠는데, 예, 비율을 맞출 수 있으면 좋겠는데 비율이 쫙 늘어난, 예, 요 상태더라고요. 보니까 select 누르면은 돈 넣는 거에 크레디트가 올라가고, 자 하면, 아, 이거 참 랜덤. 자, 아, 이렇게 비율이, 예, 쫙 옆으로 가로로 확 늘어나 가지고 가로로 이렇게 늘어나면은, 예, 비행기 조정하는 게, 예, 미사일 피하는 게 은근히 더 어렵죠. 보면은 이게. 아, 그러니까 이게 옛날 버전에는, 예, 옛날 프로그램 버전에 화면 비율을 바꾸는 게 있, 있었는데, 그리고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에이 십삼? 예, 에이 십삼에는 화면 비율을 바꾸는 게 있거든요. 에이 십삼이 요 녀석입니다. 예, 요 녀석은 화면 바꾸는 게 있어요. 비율 바꾸는 게. 자, 메뉴 누르면은 요렇게 나갈 수가 있고, 요, 그러니까 여기 세팅에 들어가도 화면 비율 바꾸는 게 없어요. 그리고 예, 아까 장풍 잘 나가는가 보려고 스트리트 파이터를 아까 했는데 스트리트 파이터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와, 이상한 게 너무 많더라고요. 보니까 소리는 뭐 괜찮은 것 같은데, 어, 조절되네요. 볼륨 버튼, 예, 미세하게 조정이 됩니다. 많이 누르니까, 예, 소-, 되네요. 어, 내가 시작을 안 했던가? 자, 요 녀석을, 예, 장풍 잘 나가는지, 예, 보여드리겠습니다.
저는 격투 게임 할 때 거의 이걸 쓰거든요. 아, 그리고 이게 키가 여기 네 개는 전부 잔손, 중발, 예, 그런 것만 있고, 요게, 예, 큰손, 여기에 큰발 돼 있더라고. 처음에 딱 했으면, 캐면은. 오, 그게 너무 불편한데, 그래. 지금 제가 앞에 하, 카메라를 두고 있어가지고, <laughs> 예, 예. 예, 장풍은 뭐 어느 정도 나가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앞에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지금 뭔가 이질적인, 예, 느낌 때문에 지금 뭔가 조작이, 예, 그런데 뭐 이 정도만, 예, 장풍이 뭐 이 정도만 나가도, 예, 일단 요 큰 손 큰 발이, 예, 여기 있다는 게 할 때마다 그래 키를 바꿔야 되나 싶기도 하고. 어, 앞에 카메라가 있어서 지금 제가 장풍을 좀 못 쏘는 거지, 예. 어, 이 정도면, 예, 괜찮습니다. 장풍은. 패드는, 어, 근데 패드로는, 패드로는 장풍이 안 나가요. <laughs> 어. 아하, 이거 참. 메뉴 누르면, 예, 나갈 수 있고. 아, 그리고 이걸 지금 잠깐 만져봤는데, 어, D가 너무 평평해, 평평해가지고, 엑스 칠십 때도 그랬는데, 와, 이거 너무 뭐랄까, 이게 뒤에 요, 예, 뭐 받치는 잡는 게 없어가지고, 아, 이게 너무 낯섭니다. 이게 너무 불편? 예, 손맛이, 예. 엑스 오십일? 엑스 오십일이, 예, 그것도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은데 엑스 오십일이 좀 더 비싸죠. 예, 그게 화면도 조금 더 크고, 예, 뒤에도 약간 볼록하고 약간 스위치 닮은 거 있거든요. 예, 엑스 오십일도 오십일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, 엑스 오십일은, 예, 근데 가격 대비, 예, 싸면서 그나마 쓸만한 게 요 녀석인 것 같아서 제가 이걸 질렀거든요. 오일을 할, 살까 아니면 요걸 살까 하다가 요걸 했는데, 어, 뭐 요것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왜 나쁘지 않느냐? 딱 크기가, 그러니까 예, 크기가 들고 다니기 편하고 작고, 그리고 뭐 장풍도 나가고 가성비도 괜찮고 부담 없이, 예, 딱 그거죠. 예. 게임기에 예, 십만 원 이상에 쓰기에는 좀 그렇더라고요. 왜 괜히 엠버닉 같은 경우에는 기기도 괜찮고 예, 다 좋은데 뭐랄까 이 레트로 게임기 그냥 가볍게 즐기기에는 예, 이것저것 하다 보면 막 수십만 원씩 나가니까 그냥 싼 거 하나, 싼 거 그냥 쓸만한 거, 예, 요 정도만 돼도 예, 괜찮을 것 같아요. 요게 지금 예, 그나마 최고의 예, 가성비고, 요거보다 조금 더 예, 괜찮은 거 사시려면은 엑스 오십일, 예, 오십일이 괜찮은 것 같고, 그 위, 윗등급으로는 이제 많죠. 예. 비싸고 좋은 건 많죠. 근데 싸고 괜찮은 걸 찾으시려면 제 생각에는 요거부터, 요거랑 엑스 삼, 그러니까 요거 x39 pro, x39 pro랑 엑스 오십일 그 정도가 예, 요 밑에서 이제 예, 가성비가 괜찮고 이제 그 위로는 이제 많죠. 자, 오늘은 저렴이들 중에서 최고 가성비라고 예, 생각할 수 있는 x39 pro를 한번 예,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. 자, 겨울에 예, 집에서 게임하실 분, 게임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, 자, 건강 조심하시고요. 자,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, 자, 세계정복보이였습니다.